1917년 러시아 혁명이 성공했지만 이는 새로운 전쟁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볼셰비키와 백군의 피비린내 나는 내전이 시작됐죠. 한쪽에는 레닌이 이끄는 볼셰비키, 노동자와 농민의 권리를 외치며 붉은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다른 쪽에는 차르 정부의 잔존 세력인 백군, 그들은 옛 제국의 영광을 되찾으려 했죠. 하지만 이 전쟁은 단순한 이념 대립이 아니었습니다. 러시아 전역에서 대기근이 발생했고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볼셰비키는 반대파에 대한 무자비한 숙청을 단행했고 공포 정치가 시작됐죠. 3년간의 처절한 내전 끝에 결국 볼셰비키가 승리를 거머쥡니다. 이렇게 세계 최초의 공산주의 국가, 소비에트 연방이 탄생했죠. 하지만 이 승리의 이면에는 수많은 희생자와 깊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세계사를 바꾼 이 혁명적 내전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렸지만 동시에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했던 역사적 사건이었습니다.